뮤지컬 설교 호산나 호산나. 이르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왕이여. 하늘에는 평화요 가장 높은 곳에는 영광이로다 하니. 누가복음 19장 38절 말씀. 아멘.
예언자 스가랴가 하나님의
아주 먼 옛날 예언자 스가랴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어요.
말씀을 전했어요.
왕이 오실 것입니다. 그는 겸손하여서 어린 나귀를 타고 오실 것입니다. 오랜 시간이 지나 스가랴의 예언이 정말로 이루어졌어요. 예수님, 예수님, 말씀하신 대로 나귀를 가져왔어요. 제자들은 예수님에게 끌고 온 어린 나귀를 보여드렸어요. 그리고 나귀 위에 겉옷을 깔았어요. 예수님은 어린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을 향해 가셨어요. 예수님이 예루살렘 가까이 가시자 예수님을 환영하는 사람들이 많아졌어요. 호산나, 호산나! 사람들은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었어요. 예수님을 찬양하며 맞이했어요. 와, 우리의 왕이 오신다! 호산나, 호산나! 사람들은 자신들의 겉옷을 길 위에 깔고 예수님을 찬양하며 맞이했어요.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우리를 구원하소서. 호산나 주 이름 찬양해 우리를 구원하소서. 호산나 호산나
호산나, 호산나! 어떤 사람은 찬양하면서 생각했어요. 예수님이 우리의 왕이 되신다면 우리를 괴롭히던 로마 사람들을 혼내주시겠지?
호산나 호산나.
호산나, 호산나. 또 어떤 제자는 찬양하면서 생각했어요. 예수님이 우리의 왕이 되신다면 나를 높은 사람으로 세워주시겠지? 사람들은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들어가시면 어떤 일이 생길까 궁금해했어요. 예수님은 예루살렘을 바라보며 생각하셨어요. 이제 곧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겠구나.
예루살렘에 들어가신 예수님은 성전에서 장사하는 사람들을 내쫓으셨어요. 그리고 성전을 깨끗하게 하셨어요. 예루살렘에 들어가신 예수님은 사람들에게 많은 이야기를 들려주셨어요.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도 말씀해 주셨어요.
예루살렘에 들어가신 예수님은 제자들과 식사를 하셨어요. 식사를 하며 나를 기억하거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예루살렘에 들어가신 예수님은 겟세마네에서 기도하셨어요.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길 바라며 간절히 기도하셨어요. 그리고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통해 우리를 죄에서 구원해 주셨어요.
하나님 아들 보내셨으니 걱정 말아요. 십자가 사랑으로 깨끗이 씻어주세요.
여러분, 오늘은 종려주일이에요. 사람들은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면서 예루살렘으로 오시는 예수님을 환영했어요. 우리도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기 위해 오신 예수님을 생각하면서 호산나 하고 외쳐보아요. 목사님을 따라 해보세요. 호산나, 호산나. 우리를 구원해 주신 예수님을 찬양해요. 호산나, 호산나. 말씀을 생각하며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예루살렘 성에 들어가셨어요. 예루살렘 성에 들어가셨어요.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오신 예수님을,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오신 예수님을 기쁘게 찬양할래요. 기쁘게 찬양할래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